철원에는 철의삼각전지, 철의삼각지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죠? 6.25 전쟁 당시 가장 치열했던 이 찾아가시는데 오시는 분들은 카메라를 싣고 오시라든지 또 이렇게 찾아오시기를 하니까 이제 구름이 좀 내리면서 점점
내려갈 수 있나 보네.
자, 오늘 고맙습니다. 자, 다 들으세요.
여기 기다리신 거야, 사장님은?
내가 다 좀 계산했어.
장아찌예요, 무말랭이. 무말랭이. 여기 상에 놨던 거. 총 13,000원이에요.
이따가 저기 문을
이 차는 어떤 용도로 쓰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뭐 체험객들이라든지 관광객 오면 근처를 그 겨울에는 그 두루미 때문에 두루미 워낙 예민해서요.
그래서 전기차예요?
그렇죠, 전기차입니다. 사실
예.
이거 철새 탐지할 때 하는 거라 내리실 때 그 망원경 들고 내리지 마세요.
그 11시 방향 보이시는 거 저게 멸공OP입니다. 멸공OP.
네?
자, 오늘은 그 황사로 인해서 시야가 좀 안 좋은데 2월 초가 가장 좋습니다.
아까 우리 왔던데.
예, 이거.
이제 유대공차가 있어서 이쪽을 통해서 우리가 이쪽에 섭외를 했었어요. 한번 그 어느 그 회사에서 200명 수용을 해서 여기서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세미나라든지, 자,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지금 복잡한 얘기 한 말씀. 어떻게 하지 마, 쉽게 얘기하자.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곳입니다. 두루미 찍으러. 자, 내년에 올해 11월에 갔어요.
목사님 누구시더라? 목사님. 목사님이셔?
10월 한 20일이면 와요. 첫번째가. 근데 그 저희 마을로 와서, 자, 올해는 최고 많이 본 게 한 600마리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래도 안 터지는 지뢰가 있어요. 대전철이 큰 거. 옛날에 뭐 한 30년, 40년 전에는
어유, 야, 아까 날아온 애들이 일로 온 건가?
대통령 이명박이 했거든요.
세상에.
저거 잡다가 걸려가지고
세상에. 휴대폰 쓸 수 있어요.
이용하지.
어우, 저 사무장 뭐, 저, 많이 알아, 저,
예, 통일촌이 있고 나머지 그냥 일반적인 곳인 것 같아요. DMZ 민통사 DMZ 안에 있는 마을은 대성동에 있는 마을이고 하나밖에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유곡리 온 곳은 우리가 맨날 그 유곡리 말을 제대로 알지만 사실 그 어르신들 정결한 사면정을 사실 그동안 많이 보시다시피 젊은 사람들이 여기 없어요. 이렇게 많이 해서 그냥 앞으로 이런 같은 게 연상 되신 분 젊은 사람도 많이 와야 되는데 이게 사실 저희가 준비 몇 개 했는데 이거 사실 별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벌어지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이제 지주가 판다고 사라고 해서 능력이 있으면 사고 또 능력이 없으면은 그러면 도지를 다 지었어.
여기서 도마도는 내기 쉽지 않지.
고추.
비닐하우스겠죠?
이런 거는.
그리고 20kg 단위로 보내주거든. 10kg짜리 두 개 엎어서. 내가 저 우리
도정이 워낙 일찍 계속 움직여서 요청해서 오니까 당연히 여기서 하면
근데 이제 예전에도 여기 저 이왕이면 쭉 제일
그렇게 하십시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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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 들어와.
고맙습니다.
여기 어머니 유곡리에 방공호는 없으세요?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멸공OP 및 전반 지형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 그 설명에 앞서 이쪽 내부에는 이렇게 군사적으로 예민한 그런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별도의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어서 전방 지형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아, 저건 우리 GP 아니야?
현재 DMZ 주식회사 여러분께서 위치하고 계신 이곳 멸공OP는 1985년 11월 30일에 안 보이시는 분들은 앞쪽까지 오셔도 됩니다. 1985년 11월 30일에 준공된 관측소가 되겠습니다. OP라는 뜻은 Observation Post라는 뜻으로서 이쪽 적을 관측하기 용이한 지점에 세워진 그런 군사 시설물이 되겠습니다. 이쪽 멸공OP는 철의 삼각지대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혹시 철의 삼각지대 다들 들어보셨습니까? 네. 철의 삼각지대는 북쪽으로는 평강지역, 남서쪽으로는 구철원이 있던 동송, 동쪽으로는 와수리가 있는 김화, 이 세 지점을 잇는 곳이 바로 철의 삼각지대이며 6.25 전쟁 당시 최대 병력과 최대의 화력이 들어갔던 그런 엄청난 전투가 벌어졌던 곳으로서 그만큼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멸공OP는 군사적으로 중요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곳 멸공OP로부터 전방 2km 지점에는 군사분계선 MDL이라는 하나의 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휴전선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 이 선을 기준으로 남과 북은 각각 전후방으로 2km씩 전후방으로 후퇴하여 배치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MDL로부터 2km 북방에는 북한군의 북방 GOP 철책인 북방 한계선이 위치하고 있으며 MDL 2km 남쪽에는 북군의 GOP 철책인 남방 한계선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군의 남방 한계선에서부터 북한군의 북방 한계선까지 이른 각각 2km, 총 4km의 지대를 무슨 지대라 하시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비무장지대, DMZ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 DMZ 안에는 또 하나의 철책이 존재하고 있는데 북방 한계선에서부터 1에서 1.5km 남쪽에 북한군이 새로 설치한 불법 신철책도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하나씩 간단히 살펴보고 가도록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좌측 3시 방향을 보시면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철책이 멸공OP 앞쪽으로 흘러내려 우측에 있는 평지지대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철책이 바로 아군의 GOP 철책 남방 한계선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북한군의 북방 한계선 GOP 철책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산, 너머에 있는 산을 보시면 우측에서 좌측으로 내려오는 이런 하나의 띠가 보이십니다. 하나의 띠가 보이십니까?
네.
예, 저 띠가 바로 북한군의 북방 한계선 GOP 철책이 되겠으며 이쪽 지도상으로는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DMZ 내 간략한 설명 마치겠고 전방에 있는 주요 지형과 하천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11시 방향에 이렇게 석간 모양으로 우뚝하게 솟은 하늘과 맞닿아 있는 가장 높은 산이 보이실 겁니다.
네. 오성산.
저 산은 바로 서방.
여기 행정구역상 강원도예요?
네, 강원도입니다.
여기 강원도죠?
예, 여기 강원도예요.
예, 강원도 철원
철원입니다. 철원. 아까 설명드렸지만 아까 저 위에가 6.25 전쟁 전에는 아니 저 평강군이었댔어요.
동송이네. 네네네네.
평강, 아까 그 민들레 벌판이라고 하는 곳은 김화군. 그리고 이제 전쟁으로 인하여 이제 북쪽으로 다 들어가 버린 상태고 군으로 해서 또 명맥을 이을 수가 없어서 철원군이 된 거예요.
명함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명함 주시.
했을 때 명함도 있는데 이 지금 명함은 이 명함만 갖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 선생님은 또 유명하십니다. 방송.
아이, 별 말씀.
네, 여기 지금 <clears throat> 거의 다 정말 홍보하시고 되게,
아, 그리고 나는 고향이 파주가 돼서, 아이, 그 피란을 그렇게 나와서 늘 그래서 저는,
예. 그러시구나.
예.
또 관심이 더 있으시죠?
예, 더 관심 있죠.
예.
그러니까 여기 장 사장님 통해서지만은 최전방 거기서부터 강화까지 싹 휘둘렀어요, 한 번에. 근데 늘,
그럼 그 전에 피난민이신 거예요?
그쵸,
되게 젊으셨는데, 이렇게.
저 7살 때 피란 나왔어.
오, 그러면은 70 넘으셨다는 건데.
지금 72이에요. 예, 예.
젊으셨다.
더 젊어 보이시죠?
예, 젊으셨어요. 그러니까 피난 나오셨다 그러니까 6.25 전쟁 지금 발발한 지 65년째인데.
그러니까.
6.25 때 7살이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7살 때 피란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되게 젊으셨어요. 예, 맞아요. 젊고 좀 웬만하면 즐겁게 사셔야죠.
근데 세상을, 좋은 세상을 만나서, 대신에 인터넷은 한 15년, 20년 됐어요, 헌지가.
그렇죠.
그러니까는, 예, 그래서, 예,
그전에는 뭐 인터넷이 활발히 했던 게 아니고 또 젊은 사람만 한다고 또 인식 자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예. 그거 다들 그랬잖아.
예, 우리네는 못할 거라는 지레 해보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차단했었죠. 그러다 뭐 이게 자연스럽게 물 이렇게 스펀지에 물
예.
예, 예.
스며들듯이, 아, 우리도 할 수 있구나 이래서 하는 거지. 맞아요.
요 그림들은 서울 예고 학생들이 와서 그리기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요 앞에 창고 이런 그림은 연예인들이 뭐 김영호 씨라든지 솔비 이렇게 또 유명한 사람들이 와서 다 그립니다.
여기가 지금 대피소죠?
그림, 예, 예, 대피소예요.
지금
대피소는 이렇게 민통선 안쪽 마을에만 있는 거예요.
저 에어컨을 저렇게 돌리는 거는 거기?
에어컨이 아니고
환기?
저기 제습기입니다. 제습기. 예, 예.
아,
제습기를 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습하니까 공기를 다 빼고 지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방공호다 보니까 대피소니까 불은 항상 켜져 있어야 되고 낮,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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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도.
그렇죠. 아, 개방돼 있고.
예, 예, 개방돼. 누구나 들어가서 또 뭐 이용도 할 수 있고.
나중에 실제 두루미 찍으러 오세요.
네, 이게 그때는 뭐 두루미에 대해서 이렇게 잘 저기 해서 그런데 실제적으로 두루미를 보면은 정말 되게 아름답고,
여기 한탄강변 여기서 한
그러면, 예,
예, 지적이고 단아하고
가면 한탄강변 있어요. 거기 이게 한 10월부터 여기 한 3월까지 두루미가 상주르는데 작가들이 많이 옵니다. 예. 저도 그냥 아주 올해 아주 완전히 두루미 마스터한 것 같아요.
정말 그림 같습니다. 그림 같아요.
예. 예, 가족이 돌아다니잖아, 또.
예, 두루미는 가죽애가 아주 뛰어나고,
12월부터 3월까지
새끼들 데리고 다니더라고.
예, 예.
그 부부가.
전국에서 와요.
그러니까.
일부러 또
이제.
저희 언제 출발해요?
그러게 제가 안 그래도 출발하셔야죠. 사장님 아직 안 나오셨나 본데.
타보고 싶다고 지금. 저희 다음 마을 갈 때 저거 타고 가면 안 될까요? 1진, 2진?
<laughs> 형 탈 수 있어요?
13명이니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그 11시 방향에 보이시는 거, 저게 멸공OP입니다.
11시.
멸공OP.
아, 저 아까 우리
자, 오늘은
멸공호피.
왔던데.
그 황사로 인해서 시야가 좀 안 좋은데, 자, 오늘 그 멀리까지는 못 보셨죠?
못 봤어요.
네.
거기가 제 개인적으로 가장 경치가 좋을 때가 1월 말에서 2월 초예요.
그때가 시야가
그 상고대학은 좀 차이가 있지만 눈꽃 폈다 그러죠, 왜? 눈 딱 와서 할 때 그때가 제가 저기를 한 1년에 한 40번 내지 50번 올라가요. 그런데 그 1월 말에서 2월 초가 가장 좋습니다.
아까 저기 방공호에서 봤던 이길리 표지 석이 저거 이거죠?
예, 이거죠.
정면에 보이시는 저 나무 많은 데 있죠?
예.
저기는 옛날에 저희가 모교예요, 초등학교. 네,
아.